오전 8시 39분이네요. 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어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한테 저번에 그 양배추 건조하는 거 이렇게 잎 건조하는 거 보여드렸잖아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엄청 잘 말랐어요. 이거 봐봐요, 여러분. 정말 잘 말랐죠, 이렇게. 지금 이렇게 마른 거를 지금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은 요렇게 제가 믹서기에다가 가를 거예요. 이게 뭐더라? 이게 그 뭐죠? 가는 기능 있는 거거든요. 그래갖고 이렇게 지금 제가 일단은 조금 해봤어요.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이거 봐봐요, 여러분. 되게 잘 갈렸죠, 이게. 분쇄기예요. 분쇄기 기능이 있는 걸로 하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보니까 뭐 얼마 안 되네요. 이게 지금 한 판, 두 판만 했는데 그냥 한 통 다 이렇게 말려서 갈아놔야겠어요. 근데 이거를 뭐를 하려고 하냐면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이거를 수제비 할 때 요거를 쓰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거를 말린 거를 갈아서 이제 수제비를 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갖고 이렇게. 근데 이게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이 양배추는요, 생각보다 가르니까 양이 안 돼요. 이 표고버섯은 제가 이거 두 개, 이 판으로 두 개 정도 가르니까 이거 하나가 나왔는데, 만약에 요거 하나를 다 채우시려면, 저기 하셔야 하는 것 같아요. 한 통을 다 말려서 갈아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양배추 이거 건조하는 거 알려드려요. 이게 지금 보시면은 푸릇푸릇하니 되게 좋잖아요. 그러니까 170도씨에서 하지 마시고 160도씨에서 6시간, 150도씨에서 4시간, 총 10시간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 이렇게 타지 않고 푸릇푸릇한 이렇게 양배추 잎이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거 건조하는 거 알려주고 드리고, 이거 믹서 이거를 분쇄하는 방법은요. 요거를 이렇게 한 번, 두 번 이렇게 당겨주세요. 이렇게. 자, 이거를 보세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당기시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 5라고 돼 있잖아요. 이 부분으로 이렇게 당기세요.
자, 이제 이렇게 껐습니다. 근데 이게 보니까 표고버섯은 한 이 정도, 표고버섯은 이 정도만 하면 돼요. 근데 이 양배추 얘는 조금 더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몇 번 당긴 다음에 한 번 더 돌려주십시오. 이렇게 양배추는 여러분 제가 이렇게 봐봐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한 번을 여기 5로 돼 있는 부분 제일 그 분쇄가 잘 되는 부분에 확 돌렸잖아요. 이거를 지금 보시면은 두 번 했어요. 그 정도 해야지만 여러분 봐봐요. 요렇게 두세 번을 돌려주셔야지만이 얘가 뭐가 있냐면은 잘 갈려요. 자, 이제 제가 이거 한 손으로 해서 여러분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하고 계세요. 아이고 아이고 죄송해라. 어떡하지? 잠깐만 계세요. 이거를 뺄게요. 지금 이제 가른 거 보여드리려고. 죄송합니다. 제가 이렇게 혼자 해서 또 편집도 못해요. 제가 동영상이 너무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올라가서 이해해 주세요. 보시면 여러분 봐봐요. 이게 보시면 엄청 잘 갈렸잖아요. 그죠? 이거를 그러니까 제가 이제 테스트를 해보니까 지금 이 표고버섯은 오히려 잘 갈려요. 오히려 아까 시동을 딱딱 1, 2로 딱딱 갈아 이렇게 했잖아요. 그 다음에 5로 놓고 한 번만 해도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번에 두 번만 하시면 되는데, 이 양배추 잎은 여러분 분쇄를 하실 때는, 이 양배추 이 분쇄를 하실 때는 이렇게 1, 2로 시동을 딱딱 한번 거시고 그 다음에 5까지 해서 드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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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신 다음에 그거를 두세 번 반복을 하세요. 그렇게 하셔야지만이 요렇게 지금 보시면은 가루가 이렇게 아주 이렇게 제가 한번 흔들어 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지금 이렇게 가루가 아주 아주 잘 분쇄가 되지요. 그 다음에 이게 지금 그리고 이걸 넣을 때 어떻게 하냐. 이제 넣는 것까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얘를 여기다 놓을게요. 이렇게 하고 집에 여러분 깔때기 있잖아. 깔때기, 깔때기. 이거 깔때기. 제가 아까 이제 사용을 해서 깔때기 얘를 놓고요. 얘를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럼 하나도 안 흘리지. 그죠, 여러분? 자, 봐요, 여러분. 여기다 돌돌돌돌 이렇게 넣어요. 이렇게, 이렇게. 어때요? 엄청 잘 되죠, 여러분? 네, 이거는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넣어갖고 여기다 깔때기에다 이렇게 넣으시면 이렇게 양배추가 이렇게 아름답게 아주 그냥 어머 색깔도 예뻐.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색깔이 어째 이렇게 예쁘디야? <laughs> 아니 여러분 있잖아요. 당근도 있는데 당근도 해야겠어? <laughs> 그래갖고 아니 여러분들은 그냥 제 유튜브 채널에 꽉 잡아놔야지 그냥. 그래 수제비를 내가 한번 만들어 갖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건강한 또 수제비를 해야겠어. <laughs> 이거 베이킹에 넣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이렇게 수제비 칼국수에다 넣으시면 돼요. 단호박도 마찬가지고 제가 조금 가루를 만들어서 그렇게 해서 좀 식구들을 좀 먹이려고 합니다. 부침개도 해도 돼요. 제 생각에는 이거 찹쌀로 좀 한번 해볼까 그 생각을 했거든요. 지금 아주 잘 갈렸죠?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색깔이 너무 예뻐요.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 이런 게 뭐냐면 가루로 된 거는 많이 드시면 안 돼요. 쉽게 말하면 뭐 이렇게 이 양배추도 원래 그냥 생으로 먹거나 뭐 이렇게 데쳐서 먹는 거 우리가 많이 섭취를 못 하잖아요. 그런 거는 상관이 없는데 너무 많이 한꺼번에 많이 섭취하시면 어디 안 좋다고 그랬거든요. 제가 기억을 못 하는데. 그래서 이제 조금씩만 섭취하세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아우, 색깔이 너무 예뻐 갖고. 그죠, 여러분? 그래서 제 생각인데 이 양배추하고 그 무를 말려서 걔를 이렇게 살짝 갈아서 그 다음에 시래기도 괜찮겠어요. 시래기 같은 것도 좀 갈아 놓고 해갖고 그런 거를 좀 부침개나 아니면은 빵 할 때 아니면 또 그 저기 뭐냐 뭐 수제비나 뭐 이런 거 할 때 넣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테스트를 해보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게요. 예. 왜냐면 시래기 같은 것도 말려서 건조기에 좀 말려 갖고 그 아이를 그거를 이제 이렇게 분쇄를 해 갖고 여러분 부침개를 부친다든지 아니면 수제비를 해 먹으면 좋잖아요. 내 아이디어가 딱 떠올랐어요. 그거 이제 되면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어쨌거나 우리가 이렇게 건강한 이렇게 그 재료들을 이렇게 우리 몸에 도움이 되는 재료들을 이용해서 요렇게 이제 먹고 건강을 한번 해보자고요. 저는 네, 좀 이따가 또 다른 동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색깔이 너무, 여러분 너무 예뻐요. 저는 또 이제 마저 이거를 갈겠습니다. 자, 아침에도 화이팅 하십시오. 오늘 하루도.